화이팅!
근처로 가야 합니다.
오, 음악 좋아. 화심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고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세히 설정하는 법은 아직 잠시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온다. 둘이다, 둘. 100. 주사위 100. 아! 카하. 와, 98. 헐. 가방을 준다고? 고고. 가방 주면 가야지.
대상이 없습니다.
아, 테마노 주는데? <laughs> 가방이 아니라? <laughs> 로모. 로모 고고.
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.
Add 됐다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그리고 또 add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이건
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춤을 잘라야 되는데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나한테 쓰네.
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좋아, 좋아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좋은데?
기력이 모자랍니다.
좋은 거 맞냐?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힐러 M도 없고.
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
아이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저주.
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아, 힘이야. 그죠? 꺼내요. <laughs> <laughs> 그 종족 개도시는 이미 처음에 찍혀져 있어. 아, 무적이네. <laughs> 양꾼 성불 일자리 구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늙은이 좀. <gasps> 24렙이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아이고.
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와, 이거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급가가 없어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차피 다 24렙이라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저항 졸라 날 텐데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얘부터 잡읍시다. 늑대부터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아, 나보고 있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와, 큰일 날 뻔했네.
기력이 모자랍니다.
다 왔네. 나는 단일 타겟 빡딜 하면 돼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와. 아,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 제발 진짜. <laughs> 이게 다 배움. 줄 섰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줄 섰어, 캐템. 대박. 와, 26렙. 오랜만이네. 아루갈. 아, 이제 힐스브레드 몹 없겠다.
나의 노예가 되어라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, 면역이야. 역시 스턴 안돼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진정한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진정한 네임드가 되는구만. 벽으로 피해요.
근처로 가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스턴 거는 거 주옥 같다 정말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와, 데미지 오죠.
분노를 폭발시켜라.
오두방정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아, 좋아 좋아.
기력이 모자랍니다.
무빙 지렸다. 무빙 지렸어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좋아 좋아, 무빙 좋아. 아, 또 풀렸네 씨발.
벗어났습니다.
버블, 내 버블.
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너의 분노를 폭발시켜라.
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기력이 부족합니다.
나이스 나이스. 아, 역시 단검은 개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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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첩이네요.
근처로 가야 합니다.
유출되나요? <laughs>
너무